긴 머리도 봤니?
응.
긴 머리가 있구나. 왜 널 가리키지?
아이, 왜?
어?
아이씨.
야, 씨, 얘네 진짜 도라이들이네.
왜, 왜 나한테 뭐 하려고 해?
너 두고 가면
그냥 날 두고 가라고? 미, 미,
사고당했다는데. 사고당해서 여기서 자리 잡고 있는 지가 꽤 오래됐네. 어.
사고 당하고 자,
알겠다, 귀신아. 수락한다. 얘를 두고 갈 테니까 알아서 해라.
아, 제물로 바쳐도 돼요? 얘가 너를 좋아하네. 계속 또, 얘 근데 약간 새끼네, 이거.
새끼라고?
살짝 그거 있네.
형, 어쩐지 나 살짝 아까부터, 아니, 그,
흥분했어? 아, 너네는, 아, 씨, 신장크랑, 어? 죽었다. 여우야, 이제 형의 카메라를 들 준비해라. 아,
일단 수첩 좀 넣어놓고.
보고 있어.
뭐야?
보고 있다? 그만 봐. 내가 들어갈 거니까.
자,
들어. 가방을 잠깐 해줄게. 아.
칼 나왔어, 칼.
이제 남자 소리가 더 많이 들린다.
남자 내 몸에 붙여있어.
그래서 나는 거야, 이거?
어, 남자 아까 내가 데리고 나왔지.
아이씨. 말을 해줘야 돼. 어, 형 칼 뭐야?
왜? 얘 동자애들 게 아니야.
겁나 멋있네? 어, 든든한데?
동상.
아이템 가졌어, 아이템.
여기 출신이신가요?
여기 출신이냐는데요?
어, 열두 시 아닙니다.
형 좀 포즈가 많이 바뀌었네요. 칼 바꾸고.
어, 이건 칼은 동자애들 게 아니다.
어.
올린다.
빛나는.
내 앞에 있다. 일단.
형 안 찍히는데? 그렇게 하면?
어, 아이, 올 거야.
아, 오케이.
아.
아, 아까보다 너무 텐션이 높아졌네요. 아이 캐시템 갖고 오더니만. 역시 캐시템이 좋아요. 부럽다. 봐, 아까랑 행동이 완전 다르잖아요. 아까 막 소극적으로 움직이더니만 지금 뭐 다 무슨 뭐 다 썰어버리려고 그래. 역시 아이템이 최고야.
어! 어, 잠깐만, 어, 고개 빼꼼해서, 아, 잠깐만. 와! 긴 머리도 봤니?
응.
긴 머리가 있구나.
왜 널 가리키지?
아이, 왜?
어?
아이씨.
야, 씨, 얘네 진짜 도라이들이네?
왜, 왜, 나한테 뭐 하려고 해?
너 두고 가라고.
그녀, 날 두고 가라고?
어.
미, 미,
사고당했다는데. 사고당해서 여기서 자리 잡고 있는지 꽤 오래됐네. 아,
사고 당하고 자,
알겠다, 귀신아. 수락한다. 얘를 두고 갈 테니까 알아서 해라.
아, 제물로 바쳐도 돼요? 얘가 너를 좋아하네. 계속 또, 얘 근데 약간 새끼네, 이거.
새끼라고?
살짝 그건 있네.
형, 어쩐지 나 살짝 아까부터, 아니, 그,
흥분했어? 야, 너 인형 들고 쟤한테 갔다 와.
어, 갔다 오라고 쟤한테?
어, 갔다 와. 현 신작칼 있으니까 갔다 와. 형 믿고.
그냥 인형만 들고?
어, 갔다 와. 그리고 형은 지금 얘네가 그 인형이 오는 거 봐야 되잖아.
응.
그거 있지. 이엠에프 측정기.
아, 나 안 갖고 왔네.
너 제, 너 제, 제사, 제삼, <laughs> 제삼이래 너.
재단?
야, 얘네 약간 새끼 같다. 안 갖고 왔어?
형, 어, 형 거 있잖아, 형 거.
그 얘, 얘 보내줄게요. 어, 얘 보내줄 테니까, 어.
아니, 뭔가 좀 잘못돼가는 것 같은데? 아니, 내놔, 내 소금!
아니, 갖다 봐. 아, 그 소금 해줄게.
아니, 왜 근데 여길 막냐고?
아니, 너가 들어가도 거기 인형을 담고 와야 되잖아.
아니, 근데 왜 나를 가두냐니까?
아, 나 해보고 싶었어. 빨리 갔다 와.
아니, 무슨 무당이 소금을 뿌려.
야, 형 신작칼 있어. 형 신작칼 있어.
무당이 무슨 소금을 뿌려!
아, 형 신작칼 있어. 빨리 갔다 와.
아니, 어디, 어디 있는데?
그, 그, 바로 앞에. 걔 있는데 바로 앞에 서.
아씨. 아, 형, 나 느낌 진짜 이상하다니까?
못 갖고 왔어?
연두해요, 연두해요.
못 갖고 왔어?
갖고 왔어.
못을 박아, 머리에.
기다려, 기다려.
확인해가지고.
박았어요.
박았지?
응.
너 불 꺼봐.
나 불 끄라고?
어. 테스트 해봐야 돼. 그러고 있어?
응. 아, 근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어이씨, 뭐야.
그러고 있어?
아, 나 형, 뭐가 건드려, 자꾸.
나 눈 감고 있어도 되지? 아니, 인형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나한테 들어오는 것 같은데?
어허. 혼이 들어가지긴 하네.
네?
부적이 필요해. 가자.
네? 네?
어.
아, 형, 근데 나한테도 들어온 것 같아.
어.
어?
어.
아니, 뭐, 뭐야?
맞아.
아니,
거기 인형이 붙으면 너한테 붙는 거야. 너한테 붙는 거야, 혼은. 야, 집이래. 야, 너 이제 네 몸 집이래. 여우야.
아니,
네 몸 집으로 삼겠대, 여우야.
아니, 아이씨.
아니, 왜? 그게 원래 항상 내가 맨날 물고 나가는 이유를 모르겠니? 어, 저기 되긴, 야, 너가 영환자라 되긴 되다. 왜냐, 영환자라 네 몸에 붙어버린다.
아니, 왜 이렇게 신나? 형, 난 좀 힘든데?
야, 토할 것 같지 않냐? 아,
형, 나 구역질 나, 지금.
그래? 하지 마.
나는 당신을 듣습니다.
어.
이거 옷을 천으로 부적이랑 해서 묶어야 될 거 아니야.
어, 묶어봐. 그 앞으로 형이 이제 부적을 해주잖아.
어.
이게 효력 있는 거야. 얘네가 네 몸이랑 같이 붙어오는 거거든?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어.
같이 붙어오는 거니까 형이 앞으로 기도해서 해줄 테니까
그럼 내가 이거 해도 효력이 있다는 거예요?
이제 어느 정도의 애들은 어, 막 그 진짜 센 악기들 말고는 어느 정도는 효과 있을 거야.
네. 네. 오케이.
부적이랑 같이 묶어.
두 개나?
어, 두 개 다.
부적은 못에 뚫리면 안 되지, 형.
어.
근데 어쩔 수 없이 뚫릴 것 같은데?
아, 그냥 해.
오케이.
아니, 신난 게 아니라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궁금했어.
아니, 되게 신나 보여.
아니야. 너 내가 아까 그래서 그 기물가방 이거 챙겼으면 어? 내가 그냥 어? 애들 그냥 다 뚝딱 해갖고 뚝딱뚝딱 얘기하고 뚝딱뚝딱 끝날 거를 어? 지금 몇 시간 한 거야?
얼굴 가렸거든요, 이걸로?
어, 얼굴만 가려.
얼굴 가렸고. 마, 많이 묶어야 돼?
아니야, 한 번만 못 가도 돼.
한 번만.
어.
그리고 또 어디 묶어야 돼?
어.
팔? 팔?
아니야, 얼, 눈만 안 보면 돼.
눈만 하나만 묶으면 돼요?
어, 어. 너 근데 그거 알아야 돼, 여우야.
뭐, 뭐.
앞으로 이걸 하는데 먹히는 애들이 있고 안 먹히는 애들이 있을 거야.
어. 그거 안 먹히면 나한테 그냥 붙어 있다는 거는.
어.
그럼 형한테 가서.
넌 알아야 될 게 너는 영환자라서 이게 저주 인형에 혼을 담아갖고 어쨌든 태우는 거잖아, 애들을.
그치.
잘못하면 너 위험하다. 근데 그건 알고 있어야 돼. 항상 형이 준 부적으로 해야 돼.
아, 그치.
일반 막 부적 아니면 부적 없이 해버리면 효력도 없다. 네 몸에 붙는다. 그건 위험. 이건
떼지, 떼지도 못할 수도 있다는 거네.
아, 떼는 거는 형이 최대한 해주는데 진짜 그건 조심해야 돼.
아, 오케이, 조심할게. 형 믿고 가는 거니까.
어.
근데 형이 만약에 부적을 제대로 안 써주면 어떡해?
내가 너니?
기도를 올리다가 잠이 들었다던가. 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태워. 얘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
아니, 뭐 사람은 일단 의심을 해보고.
의식, 의... 야, 이거 부적 빼고 그냥 간다?
아, 알겠어, 알겠어. 아니, 이 형 자꾸 믿어?
어, 진짜 네 몸에 붙었는데, 씨.
이거 근데 형 밑에 낙엽이 너무 많은데?
어, 괜찮아. 어제 나무 이쪽으로 해서 태워버리게.
잘 탈까?
일단 다리 탈 때까지는 네가 꼭 들고 있어야 돼, 여우야. 알았지?
위에까지 올 때까지?
음. 아, 근데 난 소름인 게 아까 이제 수살귀를 잡아갖고 얘기 듣잖아.
어.
너를 이러고 가리키는 거야. 두고 가래.
나를? 만약에 그- 뭔 뜻이야 그게 도대체?
어, 근데 아까
날 두고 가라는 게 죽인다는 거야?
네 잡아 잡아먹으려고 그랬나 보지 뭐.
정신 나갔네.
그러니까 얘네가 그냥 좋아하는 거야. 남자들을. 그래 내가 아, 새끼인가 이런 거야.
거요?
어?
아.
이쁘냐? 네가 봤잖아.
아, 나는 형보다 그렇게 확실하게 선명하게 보이지가 않잖아. 보이기에는.
근데 얘네가 약은 게 뭐냐면 내가 무당이니까 도망 다닌 거야.
나한테만 온 거구나.
어.
그래서
그리고 꼭 이거 할 때 그래도 얘기해줘.
뭐 조심히 가라고.
팬텀이어도 아니 조심히 가서 잘 가라고. 한 풀고
아, 잘 가라고. 조심히 잘 가라고.
가.
가세요. 좋은 데로 가십시오. 사람이 타는 것 같아.
사람이 타는 거 같다고?
응.
어? 어? 혼이 다 나왔는데 얘가 이런 애가 없지? 사람이 타는 거 같다고?
왜?
그러니까 어차피 여우도 이제 흉가 방송을 하니까 나중에 여우도 좀 괜찮아지면은 이제 그 영안에 대한 그것도 바르게 잡는다고 했거든요.
자, 나중에 형이 해주면 되지.
음, 아니야.
뭐 아니야, 형 동생.
난 너 같은 아들을 둘 수가 없어.
아, 미치겠네.
너 나한테 오면 아들이야.
아, 뭐 아들 하면 되지.
싫어.
뭘 싫어.
싫어, 끔찍해. <laughs> 싫어, 아니야.
싫어 싫어. 나도 싫어. 싫어.
딴 데 가.
싫어 싫어.
아니야.
너한테 갈 거야.
어디 신아들한테, 아니, 내, 나, 시- 아니야.